<laughs> 안녕하세요. 안산연화신궁 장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에는요, 안다르라고 있어요.
네. 안다르?
네, 여성 요가복.
아, 그런 분이, 그런 분이 계셔요?
네, 브랜드거든요. 예, 아, 아니요. 안다르는 이제 브랜드입니다.
네네.
네.
아, 예, 예.
안다르의 대표, 신애련 씨가, 어, 요즘에 좀 핫한 이슈를 좀 이- 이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좀 나이가 어려요. 지금 이제 스물여덟 살인데, 어, 총 사백억 매출을 내셨다고.
음. 네.
네, 그래요.
어우.
그래서 제가 이분의 사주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네.
성공 비결이 도대체 뭘까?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사주 좀 한번 줘보세요.
네.
음.
당연히 성함은 신애련입니다.
네. 신애련 씨.
네. 음력으로요.
네.
구십이 년
구십이 년
일월 십일이요.
일월 십일.
네.
음.
한번 이분의 사주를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십이 년 일월 십일이면은 이분이 원숭이 띠네요.
네.
음. 음. 인생에. 자, 사백이라는, <laughs> 사백억?
네. 친하게 지내고 싶네요.
어. 참, 저도 친하고 지내고, 지내고 싶네요.
<laughs> 네.
어. 이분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어, 임신생의 일월 십일. 이 양반은 보면은 머리가 참 비상해요. 음, 재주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음, 열 가지도 넘는 것 같아요.
어. 음.
재주가 많아요. 이분은 어디를 갖다 놔도, 어, 내가 뭐, 뭐, 아까 의류계통이라고 하셨죠?
네.
어, 의류계통에도 그렇고, 어, 어떤 일을 하신다고 해도 내가 의류계통이 아닌 뭐 컴퓨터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손끝으로 하는 일은 이분이 승산이 참 많아요.
네.
음, 승산이 참 많으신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연화신궁에서 볼 적에 이분은 지금 올해는 기해년에 들어서서, 어, 빵빵빵 하고 이제 빵빠레를 울리는 그런 해운년이에요.
음. 아, 네네네.
네, 이분이 그 막 이제 완전히 뭐 아닌 말로 하늘 높은지 모르고 승승장구하는 운이, 운이라고 이렇게 말이 나오네요.
네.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올 해운년부터 이렇게 좀 승승장구 하시는 운이지만 내년부터서도 내년에는 좀 운세가 더 좋아지는 걸로 좀 나와요.
지금보다 더 좋아져요?
네. 아, 그러니 이분 뒤에가 줄 서고 싶은데요.
와. 아.
<laughs> 그러시고 이분은 이렇게 사주로 보면은, 어, 좀 내가 수덕도 있어요.
수덕.
수덕이 뭐예요?
어, 수덕이라는 거는 이 손에 내가 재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 진짜 기분 좋은 얘기다.
음, 어, 내가 하는 일마다, 내 손을 거치는 일마다 요게 조금 빵빵 터지는 그런 수덕이 있고요.
네. 어,
어, 또 이분은 홍염살.
홍염살.
예, 홍염,
홍염살 모르시는 분들한테 홍염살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음, 홍염살은요, 내가, 어, 그렇게 뭐 그다지 노력을 안 해도 주위 사람들이 나를 이쁘게 보는 그런 운이에요.
음, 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한 곳에 자중을 하지 않고, 어, 막 이제 동서사방으로 돌아다니는, 음, 도화살도 있습니다.
네. 음, 네.
도화살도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장담이 제가 나오네요.
근데 장담을 하셔야죠.
음, 장담이 나오는데 십 년, 음, 십 년 동안은 승승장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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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아, 네.
더 잘 된다고요?
네. 십 년 동안은 승승장구예요, 이분은.
와.
그리고 이분은, 어, 내가 어쨌든지 남한테 떨어지기 싫어하는 그런 노력파예요.
음, 네.
노력파고, 제가, 어, 이분 뭐 뵌 적도 없지만은 이렇게 사주를 볼 때는 이분은 이렇게까지 오기 아직 부, 어, 지금은 어린 나이지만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문화, 무단히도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노력을 많이 하시고, 또 이분은 또 어찌 됐든지 간에 기인이 들어서, 기인이 들어서 내가 남편이 됐던 애인이 됐던 뭐 부모가 됐던, 아, 결혼하셨어요?
음, 네. 네, 지금 결혼했어요. 네.
어, 이렇게 좀 도움을 주는, 많이 주는 그런, 이렇게 좀 받쳐주는 운이 좀 상승해요.
지금 십사 개월 된 아이도 있다고.
아우, 그러셨구나.
네네네.
어, 음, 어쨌든 가정주부신데, 그러면 가정주부신데 이렇게 부를 이루기가 참 하늘의 별 따기인데 참 성공하신 운인데, 음, 앞으로도 십 년 동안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안다르대표 신애련 씨의 사주를 알아봤는데요.
네,
예, 선생님 오늘 신애련 씨를 통해서 이렇게 좋은 사주가 있을까 하는 좀 재발견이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요, 더욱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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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